네, 여러분 일 편에서는 로마에 있는 유럽 메이저 브랜드를 소개해드렸고요. 이 편에서는 어느 지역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저희가 베니스로 넘어갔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유럽 가면서 각 지역마다 아, 이곳은 누가 맡고 누가 맡고 이렇게 전문가들을 저희가 배치를 했어요.
네.
그곳의 전문가는 저희 상무님입니다.
아, 네.
<laughs> 그래서 상무님께서 이제 설명해 주실 거예요.
<laughs> 상무님께서. 네.
네, 이번 출장 탐방에 지금 그 베니스 지역을 제가 맡아서 좀 조사를 했었는데, 피트니스 쪽으로는 지금 저번에 설명드렸던 알에스지 그룹에서 네 가지의 이제 퍼블릭 피트니스를 운영한다고 했었죠. 뭐 맥핏, 존 리드 피트니스, 그리고 골드짐, 그리고 하이파이브 짐까지. 그 중에서 저번 로마에서는 그 맥핏을 이제 조사를 했다고 한다면은, 이번에는 그거보다 조금 더 하이 브랜드인 이제 존 리드 피트니스를 지금 조사하러 갈 거고요. 그리고 어, 로마에서 저희가 굉장히 좀 극찬을 아꼈죠. 어, 프리미엄 포지셔닝을 지키고 있는 버진 액티브를 어, 여기 베니스에서 지금 또 한번 또 조사를 하러 이제 갔었습니다.
네, 그럼 베니스 존 리드 피트니스 영상부터 같이 보실까요?
상무님, 오늘은 피트니스 탐방 유럽차 일 일차인데요. 오늘 방문하게 되는 피트니스는 어떤 곳인지 한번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알에스지 그룹에서는 맥핏 피트니스, 존 리드 피트니스 두 가지의 피트니스 브랜드를 런칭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가볼 곳은 바로 존 리드 피트니스 센터인데요. 안에 내부의 인테리어가 굉장히 잘 됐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자, 따라오시죠. 지금 저희가 방금 전에 존리드 피트니스를 한번 탐방하고 나왔는데요. 자, 갔다 오신 소감 한번 말씀 한번 해주세요.
저희가 방금 존 리드를 보고 왔는데요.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이 인테리어인데요. 인테리어가 이제 돌이나 나무, 그다음에 철을 이용한 인테리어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돋보였고요. 좀 많은 점을 느끼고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제 존리드 처음 가봤는데 우선 디자인 자체가 약간 복고풍이면서 약간 현대적인 거를 약간 믹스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리고 운동도 부위별로 이렇게 구분을 지어놔서 어, 회원들이 뭐 운동에 대한 겹치는 부분을 좀 덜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네, 저도 방금 존리드 피트니스를 다녀왔는데 어, 일단 유럽 쪽에서 좀 아시아적인 요소의 소품들이 많이 있어 어, 유럽 현지인뿐만이 아니라 아시아 분들도 많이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금액을 보니까는, 어, 로마 맥핏과 금액이 비-, 어, 동일했습니다. 사실 저희가 좀 사전에 좀 조사를 했을 때 존 리드 피트니스가 맥핏보다 금액이 좀 더 비쌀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실질적인 운영에서는 금액은 동일한 것을 보였고요. 그리고 이제 유럽 피트니스의 이제 문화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수기나 이제 핸드폰처럼 이제 월 사용료를 이렇게 내잖아요. 유럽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럽 피트니스도 일정 기간에 대한 약정을 잡아두고 거기에 대해서 월 납입 형태로 이제 지불이 되는데요.
음.
어, 아무래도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월 납입 금액에 대한 비용이 좀 부담이 없을 정도의 포지셔닝을 잡은 것 같고요. 이번에 좀 다행인 거는 저번에 맥핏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원분이 이제 좀 통제를 많이 하셔가지고 좀 촬영이 많이 힘들었었는데 이번에 좀, 좀 촬영을 좀 많이 해와가지고 좀 소개를 좀 잘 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네. 오.
그 존 리드 피트니스는 어, 진 팔십 베이스로 했었고, 그리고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맥핏보다는 힘을 좀 더 실었다는 느낌을 좀 받았고요.
음, 맞아요.
음.
마찬가지로 어, 맥핏과 동일하게 각 구역별로 운동하는 공간들, 그래서 크로스핏 존, 뭐 여성 피트니스 존, 뭐 코어 존, 이렇게 각 구, 구역별로 운동할 수 있는 공간들을 구획을 나눈 것도 동일한 컨셉이었습니다.
음.
확실히 이제 맥핏하고 이제 존 리드 피트니스는 어, 인테리어는 존 리드 피트니스가 좀 더 투자가 많이 된 것 같았거든요.
음.
근데 이게 브랜드 컨셉인지 각 나라별로 좀 차이가 있는지는 이제 앞으로 가볼 스위스 취리히에 있는 존 리드 피트니스를 보고 이제 판단할
음.
음.
생각입니다.
네. 영상으로 사진들도 보고 해보니까 정말 피트니스에 예술이 좀 가미된 느낌이 확 느껴지는 것 같아요. 두 분 한 줄 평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독창성을 넘어서 이것은 예술이다.
아, 아, <laughs> 예술인 듯하다.
근데 싸다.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돼요?
네.
어, 일단 이탈리아에 있는 존리드와 맥핏은 똑같다?
음, 똑같다.
그러니까 저는 뭐 부연 설명을 드리면 맥핏 그 위에 존리드가 있다고 저는 인지를 하고 있었는데 차이점은 하나 있었어요.
네.
쇼파가 달라요.
아,
쇼파가 좀 더 비싼 게 있는 것 뿐인데 <laughs> 다른 거는 그게 큰 차이가 없었어요.
근데 구성품들은 조금 더 들어갔던 것 같아요.
네, 조금씩 더 들어가고요.
어,
근데 이제 저희도 보면서 약간 의아했던 게 더 상위 브랜드인데 가격도 동일하고 인테리어는 조금
맞아요, 맞아요.
음,
더 추가된 것 같은데 뭔가 동, 독창성이 없다?
아, 그러시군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하면서 스위스로 넘어가면서 아, 존리드는 꼭 가야겠다. 이게 진짜 하이 브랜드가 맞나? 사실 의구심을 갖고 시작했어요. 뭐 저희가 삼 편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달라요.
음, 네. 달라요?
예.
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네, 유럽 피트니스 설명을 이렇게 영상으로도 보고 사진으로도 보니까 진짜 좀 놀라운데요. 그 다음 보니까 아까 로마에서 방문했던 버진 액티브를 베니스에서 또 가셨네요?
네, 맞아요. 저희가 베니스에 있는, 어, 버진 액티브도 갔는데 가게 된 이유는 딱 하나예요. 매장마다 컨셉이 조금씩 다 다르대요.
아,
예, 거기가 맨 처음에 제가 로마에 있는 버진 액티브를 갔었을 때 그쪽에서 안내해 주신 분께서 저에게 설명을 해줬던 거는 지점마다 특색이 다 다르고 어떤 지점은 수영장도 있다. 어, 수영장도 있냐.
음,
그러면서 저희도 원래는 계획이 없었는데 베니스에 있는 버진 액티브도 방-, 그래서 방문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베니스점은 어떻게 또 운영을 하고 있는지 또 안 볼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가면서 또 한편에 기대를 했죠. 여기도 가면 에스프레소를 한 잔 마실 수 있겠구나.
<laughs> 네네네네.
<laughs> 그 기대를 안고 저희가 이제 가게 됐습니다.
어,
뭐 저희가 사진이나 아니면 뭐 지도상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여긴 좀 틀려요.
음,
어, 맨 처음에 저희가 로마에 갔었을 때는 역세권이라고 하나요?
네.
여기서 좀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이 베니스에 있는 버진 액티브는 역세권이라기보다는 꼭 자가가 있어야만 방문할 수 있는 거리에 있고, 그리고 생각보다 버진 액티브 로마 편은 주변이 다 도시면 여기는 풀이에요.
네네. 네네네. 아, 그런가요?
창가에 다 풀만 보이고 나무만 보여요.
오,
참데 너무 힘들었어.
맞아요.
네.
그때 막 기온이 막 삼십 몇 도인데 막 땅이 막 아지랭이 피면서 막 지글지글 끓어오르는데 누가 가깝대요.
네. 네네네.
누가 가깝다 그래서 누가 가깝다 그래서 걸어가기 시작했는데 음, 그랬습니다.
네. 음, 아니,
그래서 저희가 거기 그 버진 액티브에서 느꼈었던 걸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다 컨셉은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좀 더 차이가 있었던 거는 수영장이 있고, 그리고 그 평수도 다 비슷해요.
음, 아, 음,
그리고 뭐 커뮤니티, 커뮤니티나 아니면은 뭐 그 지엑스룸이나 요가룸이나 복싱짐, 개인 피티룸, 크로스핏룸 그런 것들은 다 구성이 돼 있어요. 근데 차이점이 하나 딱 있더라고요. 열-, 이용하는 연령대가 틀려요. 그게 상권의 특징에 따라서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확실히 연령대의 차이가 있었고, 뭐 저희가 로마에 갔었을 때는 한 이십, 삼십 대가 주로 이뤘다면은 이곳에서는 한 오십, 육십 대 이신 분들이 주로 이루고 있다.
음, 음.
그리고 분위기도 굉장히 차분한 느낌이에요.
아,
그러면서 아, 약간 버진 액티브가 다 컨셉은 비슷비슷한데 상권마다 이용하는 고객층이 조금씩 다르구나, 그런 것도 느끼게 됐고, 또 하나 느낀 건, 아니, 또 하나 제가 경험한 건 이곳에서는 에스프레소를 먹지 못했다.
음. 아, 드시지 못하셨군요.
가격은 또 동일한데 여긴 없더라고요.
아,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씨에스적인 부분이 좀 부족하지 않냐 <laughs> 그런 생각도 좀 하긴 했는데, 뭐 이건 농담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실제로 저희가 상담을 하면서 불편했어요.
아, 네네네. 아, 어떤 점에서요?
음, 시설 투어를 하는데 뭐 로마에서는 약간 역동적이면서 이 사람이 시설을, 시설을 투어할 때 우리 시설 진짜 좋아, 한번 봐봐, 그런 느낌이 강했다고 하면은 여기는 약간 형식적인 느낌이 되게 강했었어요.
네. 아, 네.
어, 여기 지엑스룸이야 봐.
음,
어, 여기는 크로스핏이야, 크로스핏이야.
아,
너희들 보고 싶으면 더 봐.
아, 그런 느낌.
마음껏 봐. 약간 그런 느낌이었었어요.
아,
이게 실질적으로 씨에스나 안내는 사람이 하잖아요.
그쵸.
근데 아, 사람마다, 그러니까 고가 브랜드고 프리미엄 브랜드라고 하지만 아, 사람의 교육, 그리고 이 교육을 얼만큼 체계화시키고 통일화시킬까, 그것도 고급 브랜드에서도 아직 못했구나.
그쵸. 음,
쉽지 않지. 네.
그리고 그게 우리들의 숙제구나.
아, 그쵸.
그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하는 곳이었습니다.
다음은 스위스를 가셨다고 들었는데요.
네네.
스위스는 어떤 목적으로 방문하셨나요?
어, 일단 이탈리아와 스위스는 붙어 있잖아요.
네.
근데 그 두 개, 그 두 곳의 나라의 지디피가 상당히 차이가 나요.
어.
그러니까 사람들의 어떻게 보면은 수준? 수준이라고 표현하기는 그렇지만 문화?
음.
그리고 그곳의 스위스도 저희가 조사를 하면서 알게 된 건데 굉장히 피트니스 문화가 잘 갖춰져 있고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더라고요.
음.
그래서 스위스에 가서 과연 이곳은 어떻게 정착을 했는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는 저가 브랜드에서 더 하이 브랜드로 나아가려고 하고 있는 이 단계에서 과연 이곳은 어떻게 적응시켰는지 그거를 보기 위해서 스위스로 넘어갔습니다.
네. 음. 네.
넘어가면서 저희가 짧게 영상 촬영 하나 한 거 있거든요.
네.
한번 보시면서 거기에 더 많은 내용이 담겨져 있으니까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영상 같이 보실까요?
네네.
저희가 이제 이탈리아 피트니스 투어를 마치고 스위스로 넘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상무님, 저희가 스위스를 가려고 하는 곳이 어떤 곳이고 가는 목표가 어떤 건지 한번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 이탈리아에서 국경을 넘어서 지금 스위스 브리그라는 지역으로 지금 와 있습니다. 이번 스위스 피트니스 투어에서는 스위스 토종 브랜드인 클레버핏을 조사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일 일차 때 저희가 한번 탐방했었던 존 리드 피트니스가 스위스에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위스에서 존 리드 피트니스는 어떤 식으로 운영되고 있는지 그것을 한번 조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점주님들께서 스위스 피트니스에 가서 저희가 가는 목적 그리고 보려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한번 얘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이탈리아에서 국경을 지나 스위스로 가고 있는데요. 지금 알프스를 지나고 있습니다. 스위스로 넘어가서 지금 이제 존리드, 그다음에 클레버핏 이렇게 이제 살펴볼 예정인데, 특히나 클레버핏이 이제 인테리어나 아니면 지금 그 센터가 굉장히 궁금하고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저희가 이탈리아에서 여러 피트니스를 많이 돌아봤는데요. 어, 이번에 스위스에서도 어, 이탈리아와 좀 인테리어 및 이제 운영 동선 같은 거를 좀 비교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스위스는 처음 방문하였는데요. 어, 일본이나 호주 같은 경우는 해안 지역으로 발전이 되어 있다고 하면 스위스 같은 경우는 산업 지역으로 피트니스가 많이 성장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안에 클레버 피트니스가 있는데 인테리어와 시설, 그다음에 정책에 대한 그 시스템에 대해서 어, 많이 배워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멤버들이 각자 보는 시야에서 뭐 인테리어 동선이라든가 뭐 기구 동선이라든가 뭐 프로그램 동선들을 이야기할 건데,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종합적으로 모아서 이걸 시스템으로 어떻게 풀 건지, 뭐 나머지는 이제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를 이 멤버들하고 이제 피드백을 할 겁니다. 왜냐면은 사실 한국 피트니스가 기업화로 가고 있는 성장 과정인데, 아무래도 이제 해외에 있는 이런 이제 굉장히 기업화된 그런 해- 그 피트니스 조직들을 보면 현재 멤버들이 목표치가 굉장히 높아질 거라 생각을 하고, 어, 나머지는 이제 저희가 이제 스위스로 이제 넘어가 볼까요, 이제?
와, 영상을 봤는데요. 진짜 풍경이 그림처럼 어마어마하네요.
맞아요. 그림 같죠.
네.
그 저도 맨 처음에 스위스 풍경이 좋다 좋다 그래서 아니 뭐 산 있고 나무 있고 들 있고 다 똑같잖아요 사실.
그쵸.
근데 딱 스위스 가서 갑자기 그러는 거예요. 내려봐 그러는 거예요. 그때 알았어요. 아, 스위스구나. 그 풍경만 보고 알았어요.
아, 다르군요.
너무 너무 좋았어요.
확실히 다르군요.
예.
근데 그러면서 성우님 그런 거 좀 의아하지 않았었어요? 신기하지 않았었어요? 이렇게 되게 자연이 굉장히 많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자연이거든요.
네.
근데 이런 곳에 피트니스가 얼마나 선진화돼 있고 프리미엄이라고 얘기하는지 또 그 얼만큼 프리미엄이길래 이곳에서 또 다른지 저는 그게 굉장히 궁금했었어요.
음.
저는 물가가 상당히 이제 높아가지고
아, 맞아요.
아,
거기에 대한 이제 저번에 이제 존 리드 피트니스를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여기서에 대한 프라이스 정책을 이제 어떤 식으로 이제 어, 정책을 잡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이제 궁금했고, 어, 그리고 이제 저번에 이제 이탈리아에서 보지 못했던 유럽의 좀 메이저 브랜드인 퓨어짐, 그리고 클레버핏, 그리고 이제 이탈리아에서 운영되었던 존 리드 피트니스와 스위스에서 운영되고 있는 존 리드 피트니스는 어떤 식으로 다른지 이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조사를 한번 해보려고 스위스로 넘어왔습니다.
네.
음, 네.
네, 지금까지 이탈리아 피트니스에 대해서 한번 본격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삼 편부터는 스위스랑 일상적인 그 생활을 담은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